Hello, every 아야. 나한테 있어. 예수님의 이름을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어, 잘하는데.
오, 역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
어, 앞이 글자 써있는 데가 앞이거든?
어. 되게 더러워졌다, 많이.
와, 진짜 진짜 어렵다.
아니, 이게. 근데 진짜 뭐가 걸렸다, 여기?
우리 여기다 걸었어야 돼. 이거 어쩐지 안 세워지더라. 와, 진짜 view도 너무 좋고 맛있다.
그치?
준아 맛있나요?
<laughs> 진짜.
<laughs> 리액션이.
리액션 부자.
와, 맛있다. 음, 음.
고맙습니다. 어디 있는데? 그거 라면 먹을 거예요?
어.
다행이다. 내가 알아. 엄마 그거 어디 있어요? 그 홀빵. 아빠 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응?
아니 아빠.
아버지
진짜 맛있네?
엄청 맛있어.
미쳤다.
자기 이제 그만 먹고 애들 줘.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응.
야, 진짜 춥다.
꽃 너무 이쁘다.
해바라기씨예요.
이게 뭐지 이름이? 준이야 신발 벗어야 돼. 자, 여기서 신발 벗을까?
네.
어쩌고!
<laughs>
으, 잠깐만. 그냥 잘 먹는
야, 유월에 왔는데도 이렇게 춥다니.
꽃게 죽었다, 꽃게 죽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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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니까 꽃게가 있다는 거야. 어, 저분 뭐 하시나?
그러니까 뭐가 있나 봐, 저분이 했을 때는.
뭐가 있어? 안에 들어가 볼까? 어, 차가워. 으, 진짜 차가워. 야, 이걸로는 안 돼. 힘이 없어, 힘이. 다 줬어? 와, 엄청 순식간에 먹는다. 뒤에 있는 애들.
아빠!
몇 시야? 왜 시계를 안 갖고 왔어?
아, 그냥 거, 그렇게 시간이 남네?
응. 응. 일찍 왔으니까. 와, 이거 뭐야?
두 개인데?
야, 이거 살았다.
어?
어, 야, 이거 살았어.
야, 살았어. 야, 주워봐. 조개 찾아.
야, 야, 찾아봐봐.
그걸 어떻게 봐?
야, 이거 삽이 있어야 돼, 삽. 어? 없어, 없어, 없어. 근데 밤에 진짜 가슴장화 신고 이 물속으로 들어가서 보고 있으면은 막 꽃게 막 이렇게 지나다닌대.
응. 아.
아니, 어떻게 그렇게 밤 되면 나오지? 희한하네.
<laughs>
장작 사가지고 가자, 자기야.
어.
사람들 벌써 장작 핀다.
그러니까 추워서 그런가 봐.
어, 추워가지고. 오.
어. 엄마 이것도요.
응.
오, 따뜻하다.
그치.
자, 오늘 저녁은 뭘까요?
있어요, 저녁? 떡볶이, 꼬치.
야,
아, 너무 좋아.
죽인다, 죽여.
어.
와, 오늘 진짜 춥긴 하겠다.
응. 응, 정장판 두 개 무조건 가져왔어야 돼.
음, 나는 추울 때 자는 게 좋아. 아늑하잖아.
약간 가을 캠핑 느낌으로 왔어, 오늘.
응.
우리 I am ground 할까요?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미나. 나는 박준호.
나는 엄마.
나는 팝콘. 미나 둘.
미나 미나. 엄마 둘.
엄마, 엄마, 팝콘 넷.
응, 팝콘, 팝콘, 팝콘. 준우 하나. 아우, 좋다.
음.
이게 행복이지. 어, 나 이렇게 하니까 무슨 야끼토리 집 장사하는 것 같아.
우와. 어, 비주얼이 좋은데?
응.
뭔데요, 요게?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거야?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오, 야키토리 사장님.
비주얼 딱 좋아.
네.
네, 한 꼬치 얼마인가요?
하나 이천 원씩이에요.
이천 원이요?
네, 이천 원씩.
아, 좀 비싼 것 같은데 이거 뭐 세, 세 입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인건비가, 인건비가 얼마인데 이거 하나 굽는데 지금 십오, 이십 분 걸리는데. <laughs> 아니야, 아저씨.
지, 지금 거의 이십 분 넘으셨어요.
예. 행패 부리지 말고 이제 앉으세요.
아니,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먹고 이제 또 배고픈 거지. 이것도 구워야 되는데.
아, 이거 무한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저기, 저, 저 옆에 손님 자리 잡으셨어요. 주는 몇 개 먹을 거야?
어, 세 개.
<laughs> 이미 매진이세요.
저 그래 일단
오픈런 오셨어요. 오픈런. 저기 두 분 오픈런.
그러면 아빠, 그러면 아빠, 마, 그럼 아빠 이만 원 버는 거예요, 이만 원.
진짜. 이, 그치, 이만 원. 오, 어, 잘했어요. 역시 구구단 일 등. 맛있어?
와, 이거 사 먹는 맛이야. 맛있어?
네.
준호 맛있어?
네.
오늘, 오늘 되게 이것저것 맛있게 먹는다.
응.
아, 진짜 오랜만에.
누나 이거 먹어.
아, 진짜 좋네.
어, 감사합니다.
너네 <laughs> 배 안 차.
<laughs> 떡볶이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무조건 해야 돼. 오케이. 아, 잠깐만.
<laughs> 뺐어. <laughs>
<laughs> 너무 이상해.
안 돼요.
와, 그, 어, 아, 되게 맛있다.
익었어?
먼저 살살 녹아요, 입에.
아, 너가?
따뜻하다.
어. 음, 녹아서 맛있다.
오, 완전 우리 명당인데?
어.
<laughs> 너무 잘 보이는데? 우리를 위해서 싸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laughs> 공짜, 공짜 구경이다. 준이야, 오늘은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았어?
네. 음, 꼬치도 먹어, 먹, 먹은 게 제일 맛있었고, 라면이랑 떡볶이랑 같이 먹은 게 제일 맛있었어요.
닭. 아,
요, 요 하얀색 소금?
이거 너무 다.
에.
그렇대. 맛 어때?
음,
어때, 맛?
맛이 좀 없어요.
<laughs> 이 정도면 할 수 있지 않나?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우리 박종구 씨는 드론이 나무에 걸려서 드론을 빼는 작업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드론은 이렇게 나무에 걸려 있습니다. 좋댄다 아주.
될까 이게? 오.
내가 아래 잡을까?
어, 그래 볼래?
뭘 또 그래 볼래야 진짜.
아, 보인다, 저기, 아, 보인다. 봐봐, 그냥. 여기야.
괜찮아?
누나는 지금 갖고 저희 갯벌 키운 거고, 여기 카피바라 나와 있네요. 삐.
그리고 이렇게 수면이 높아지잖아요.
응. 아, 그렇구나.
광명, 광명 다리 끝까지.
부러워. 진짜.
김치.
어, 더워.
어, 시원해.
이거 진짜 쑥이야, 쑥.
죽이는구만.
이거.
와, 진짜 view 장난 아니다.
냄새.
아.
진짜 좋지?
가자요, 빨리 가자요.
어디 바닷가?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바닷가 가자는 거 아니었어?
열한 시 삼십칠 분.
열한 시 삼십칠 분? 가야 되겠네.
아, 왜요? 가기 싫은데요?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열어봐. 열어봐.
애들은 모르.
도착했습니다. 자, 박수. 갑시다 이제.
아, 엄마 근데 그 먹고 엄마가 그 쟁쟁.
자, 아빠를 향해 박수.
아, 이거 학교에서 엄마 가져가서.